전부 다 보인다고. 지식을 너와 공유.
짜잔! 온 세상을 따뜻하게!
숲과 들이 처음과 같기를. 숲바람의 노래.
가만히 있어. 긴장하지 말고 릴렉스. 어? 어? 핫. 기억했어.
날 찬송하렴. 반짝이는
숲의 수호 서리가 변.
우리 집에 놀러와. 이따가 조금 앞. 진정해. 의사 처방 즉시 주사.
온 세상을 따뜻하게!
모두를 위해 기도하리.
기억했어. 힙. 커져라. 이곳이 바로 지혜의 전당이.
축복을 담아.
반짝이는 순간!
숲과 들이 처음과 같.
긴장하지 말고 릴렉스. 가만히 있어. 이따가 조금 아플 거야. 헐, 기억했어. 이곳이 바로 지혜의.
내 이름으로 노래하렴!
숲과 들이 처음과 같기를. 축복 그만하세요.
가만히 있어. 이따가 조금 아플 거야. 네. 어? 허이? 핫. 헐, 기억했어. 어?
달빛처럼 피어나.
커져라. 허이? 닷. 지식을 너와 공유할.
짜잔! 반짝이는 순간!
서리가 변하지 않기를.
진정해. 자, 의사 처방 즉시 주사. 헐? 우리 집에 놀러와.
온 세상을 따뜻하게!
숲과 들이 처음과 같기를. 숲바람의 노래.
방울방울. 어?
달빛처럼 피어.
이따가 조금 아플 거야.
내 이름으로 노래하렴!
서리가 변하지 않기를.
기억했어. 이곳이 바로 지혜의 전. 둥실둥실. 항상 의료에 최선을 다할게요. 커져라. 힙, 닷.
어? 다? 기억했어.
등장! 반짝이는 순간!
숲과 백 처음과 같.
어디 보자. 손에 손잡고 우리 집에 놀러와. 커져라.
서리들이 변하지. 하!
등불은 꺼지지 않는다.
청소 목표 곧 아프다고 울지 마. 얽혀들어라. 장전.
긴 밤속에 악을 처단한다!
그림자 속에서 악을 꿰뚫으리.
최종 프로토콜. 방어모드.
어떤 수가 나오려나? 그림자 사냥. 자백할 시간이다.
절연 배리어.
첫 회수. 가자. 산은 울리고 불은 마무리. 작업 준비. 그림자 속에서 악을 꿰뚫으리.
저것들을 막아야 해.
방어모드 가동. 먼지로 전환.
영원한 별빛이여, 어둠을
잡았다. 몰아내라! 산의 피! 어떤 수가 나오려나? 그림자 사냥.
저것들을 막아야 해.
자백할 시간이다.
청소 목표.
회수.
절연 배리어 전개. 최종 프로토콜.
잡았다. 가자. 얽혀들어라. 준비. 그림자 속에서 악을 꿰뚫으리.
방어모드 가동. 먼지로 전환.
마무리. 작업. 그림자 사냥.
악을 쏜다.
절연 배리어
아프다고 울지 마.
끌어라, 산의 피!
최종 프로토콜.
잡았다. 얽혀들어라. 장전. 자백할 시간이다.
방어모드 가동.
아프다고 울지 마. 마무리. 작업. 그림자 사냥. 그림자 속에서 악을 꿰뚫으리.
섬멸 모드. 청소 목표 가자.
얽혀들어라. 장전. 자백할 시간이다. 회수.
방어모드 가동. 최종 프로토콜.
어떤 수가 나오려나? 준비. 그림자 속에서 악을 꿰뚫으리. 잡았다.
절연 배리어.
마무리. 작업. 장전.
무력 사용 승인 완료.
청소 목표.
무력으로 경고하는 수밖에.
섬멸 모드.
그림자 사냥. 악을 쏜다. 아프다고 울지 마. 얽혀들어라. 산은 울리고 불을 장전. 자백할 시간이다.
절연 배리어 전개. 최종 프로토콜.
회수. 어떤 수가 나오려나? 그림자 사냥. 악을 쏜다.
청소 목표 곧. 섬멸 모드.
얽혀들어라.